음, 전산회계 일 급 교재의 육십육 페이지, 이번에는 우리 구십사 회 기출문제의 예, 문제 사 번과 문제 오 번, 오류수정 및 누락분하고 결산전표. 문제 사 번은 이제 오류전표 및 누락분이고요. 문제 사 번의 일 번, 구월 오일, 구월 오일 보통예금에 입금된 태산 전공의 외상매출금 회수액 오백오십만 원을 제품 매출에 대한 계약금으로 회계 처리하였다. 무슨 매출금 회수한 건데? 어. 그러면 이제 무슨 매출금 바꿔주면 돼? 외상? 매출금 바꿔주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간단하죠. 일반 전표에, 일반 전표에 구월 오일. 일반 전표 가서 조회했는데 없으면 우리 어디 가면 돼? 매입? 매출전표 들어가 보면 돼. 매입 매출전표 가서 없으면 일반 전표 들어가 보면 되고. 응? 만약 헷갈릴 때. 선수금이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 선수금이 아니라 무슨 매출금이다? 외상 매출금 코드 번호는 백구 번입니다. 백구 번이래. 미안해. 백팔 번. 외상 매출금 코드 백팔 번. 음. 거래처는 태산전공. 예, 맞으면 놔주면 되고 틀리면 바꿔주면 되고. 됐을까요? 일반 전표 수정하는 건 어렵지 않고요. 두 번째, 시월 사일. 영업부에서 매출거래처 야유회를 지원하기 위해 성실로부터 현금으로 구매한 기념품 삼백만 원을 복리후생비로 회계 처리하였다. 부가세 별도 전자세금계산서 수치. 그 매입 매출전표, 매입 매출전표 입력할 수 있으면 매입 매출전표고요. 매입 매출전표 입력할 수 없는 건 무슨 전표야? 일반 전표야. 부가세 뭐 이런 거 나오면 다 매입 매출전표입니다. 그리고 어, 어디에 지원하는 거 어디에? 매출? 그러니까 무슨 목적이야? 접대 목적이니까 접대 목적으로 세금 계산서 수취하고 매입세액 발생했지만 공제가 안 되면 매입에 불공. 그리고 음, 매입 매출전표 수정할 때 매입 매입 매출 매입 매출전표 수정할 때 수정전표를 먼저 필기해놓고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 틀려. 바로바로 하려고 하면 헷갈려. 매입 매출전표. 그럼 우리 수정전표를 우리 같이 필기 한번 해볼게요. 수정전표 같이 필기. 얘는 접대 목적이고 세금 계산서 수취했으니까 매입세 공제가 안 된다. 그지? 그러니까 유형이 어떻게 된다? 매입에 불공이고 공급가액은 삼백만 원이고 거래처는 성실이고, 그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 수취했으니까 전자입력에 그리고 음, 그 다음에 우리 불공제 사유는 무슨 비 관련? 접대비 관련이고, 현금으로 구입했으니까 분개형은 현금. 그죠? 매입의 불공은 매입세액이 삼십만 원 발생하지만 공제가 안 되고, 원래 매입이면 원재료가 뜨는데 실제 원재료예요, 접대비예요? 접대비. 매출처 접대비는 판매비와 관리비, 원재료 매입처 접대비는 제조원가. 판매비와 관리비 삼백삼십만 원이고, 현금 줬으니까 현금 삼백삼십만 원이고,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보면, 예, 매출처, 매출처 접대 및 상품 매입처 접대비는 접대비 판매비와 관리비, 원재료, 원재료 매입처 접대비는 접대비 제조원가예요. 예, 매출처 접대비, 상품 매입처 접대비는 접대비 판매비와 관리비, 원재료 매입처 접대비는 접대비 제조원가. 음, 그럼 여기 먼저 우리 입력 한번 해보고, 음, 필기 있다 못한 거는 마저 할게요. 자, 매입 매출 전표에, 매입 매출 전표에 날짜는 시월 사일. 근데 이미 여기에 이렇게 입력되어 있죠. 응? 이거 수정하는 것보다 이럴 경우는 그냥 삭제하고, 삭제하고 깔끔하게 재입력하는 게 나아. 지금은, 지금 먼저 삭제한 이유가 뭐야? 우리가 수정 분개를 먼저 문제지에다가 해놨기 때문에. 이해하실까요? 매입의 불공 오십사 번, 품목수량 단가 생략하고, 공급가액은 삼백만 원, 부가세 삼십만 원, 그 다음에 거래처는 성실, 성실, 전자입력의 영, 그 다음에 불공제 사유는 점점점 눌러서 접대비 관련, 그 다음에 분개 유형은 일 번 현금.
예, 앞에가 매입용이고 뒤에가 현금이니까 현금만 나갔다 무슨 전표? 출금 전표고 원재료를 무슨 비로? 접대비, 판매비와 관리비, 예, 거래처는 성실, 예, 출금 전표 차변에 삼백삼십만 원, 대변 현금 삼백삼십만 원 이런 얘기입니다. 됐고 결산전표 마저 보고 보고 필기 한번 해볼게요. 결산전표의 일 번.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에 이 년 후에 이자 연 육 퍼센트와 예, 원금을 일시상환 조건으로 일억 원을 하나은행으로부터 차입하였는데 장기분 이자 비용을 인식하기로 한다. 거래처 입력을 생략하며 월화 계산할 것. 우리 그 수익과 비용의 인식은 무슨 주의니까? 발생 주의니까 이 년 후에 이자를 지급하기로 했다 하더라도 장기분만큼은 이번 연도 이자 비용을 인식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차입금이 얼마고? 일억 원이고 이율이 몇 프로? 육 퍼센트. 그래서 일억 원이 육 퍼센트면 일 년치가 육백만 원인데, 예. 이게 언제 돈을 빌린 거야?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에. 그러면 단기분이 얼마야? 그럼 단기분 몇 개월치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구 개월치. 이해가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구 개월치. 그래서 육백만 원 곱하기 십이 분에 구하면 얼마다? 사백오십만 원이고, 얘 언제 주기로, 언제 주기로 했는데? 이 년 후에 주기로 했는데, 우리는 수익과 비용 무슨 주의니까? 발생? 주의니까 아직 안 줬더라도 이번 연도 무슨 비용으로? 이자 비용으로 사백오십만 원 인식을 하고, 아직 안 줬다 무슨 비용? 미지급 비용. 미지급금하고 미지급 비용의 차이는 미지급금은 지급 시기가 도래하였으나 지급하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이 이자를 이번 연도 십이월 말까지 줘야 되는데 안 줬으면 미지급금으로 처리해줘야 돼. 이번 연도 십이월 말까지 줘야 되는데 안 줬으면 미지급금. 근데 이 금액은 언제 주는 거야? 몇 년 후? 이 년 후 줘야 되는데 발생주의로 인식한 경우는 우리가 무슨 비용? 미지급 비용이고, 요거 명확하게 구분 안 해주면 전산회계 일 급에서는 틀렸다고 나와요.
두 번째, 두 번째. 네, 기말 현재 당사가 단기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한 삼전 산업 주식의 취득원가 및 각 연도말 공정가액 다음과 같다. 예, 공정가액으로 평가하기로 한다. 무슨 차익 목적? 단기 시세 차익 목적에 우리 주식을 무슨, 무슨 매매증권? 단기 매매증권이 합니다. 음, 전년도에 취득가액은 얼마? 전년도에 칠천오백만 원이고 전년도에 얼마 평가했어요? 팔천백만 원에 평가했죠. 그러면 현재 장부가액은 얼마로 돼 있는 거야? 팔천? 아, 이게 연도를 안 바꿔놓은 거, 안 바꿔놓은 건가 보네? 각 연도말 공정가액은 다음과 같다. 공정가액 평가하기로 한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이고, 이천이십삼 년인데, 이런 교재 바뀌어져 있나? 아, 여기만 안 바뀌어놓은 거구나, 이게. 이번 연도 삼월 달에 취득한 거네, 칠천오백만 원에. 근데 이번 연 결산 때 얼마가 된 거예요? 얼마가 증가했지? 육백만 원 증가했으니까 차변에 단기 매매증권 육백만 원 증가를 하고, 대변에 단기 매매증권 평가 이 육백만 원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 이거는 단기 매매증권은 어려운 거 없고요. 차변에 단기 매매증권 육백만 원, 대변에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 육백만 원. 됐을까요? 됐고, 삼 번. 기말 현재 외상매출과 가드럼 잔액에 대해서 각각 일 퍼센트의 대손 충당을 보충법 설정하시오. 얘는 자동 계산을 하면 돼요. 대손은 무조건 자동으로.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은 수동 계산이니까 무슨 전표? 수동 계산 무슨 전표? 일반 전표에 결산이니까 며칠? 십이월 삼십일에 들어가셔서 들어가셔서 음, 차변에 이자, 이자 비용, 이자 비용의 금액이 사백오십만 원. 차변에 사백오십만 원, 대변에 미지, 예, 미지급 비용 사백오십만 원. 두 번째는 차변에 단기, 단기 매매증권 예, 육백만 원 증가를 하고 대변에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 됐을까요? 여기까지 하고 됐나요? 대손 충당금 설정하는 것은 우리 자동결산이 대손상각에 들어가요. 대손상각. 그럼 자동결산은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결산 및 재무제표 결산 자료 입력 들어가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들어가시고 상단에 가면 이제 무슨 상각? 대손상각. 음, 대손상각 클릭하셔서 여기에 여러분들 그 외상매출금 잔액, 받을어음 잔액, 단기대여금 잔액, 미수금 잔액, 선급금 잔액하고 대손충당금 잔액은 다 합계잔액 상표에 반영되어 있는 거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반영되어 있는 거 불러온 겁니다. 자동으로. 근데 이제 외상매출금하고 누구만? 다들 어음만 하는 거니까, 그지? 단기대여금, 미수금, 선급금 할 필요 없고 설정률은 몇 프로? 일 퍼센트만 일 퍼센트 놔주면 되고 이 퍼센트면 여기 이 퍼센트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외상매출금 잔액에 일 퍼센트 한 금액에서 대손충당금 잔액 이십칠만 원 빼면 추가로 이백칠만 천구백 원 더해주면 된다는 얘기고, 받으러온 잔액의 일 퍼센트에서 대손충당금 잔액 빼면 백십육만 이천오백 원 예, 더해주면 된다는 얘기고, 요게 저랑 만약에 금액이 틀리면 입력이 안 돼 있거나 앞에 걸 틀렸거나 아니면 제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시험에서도 앞에 있는 거를 백 퍼센트 다 맞는다는 보장이 없다 보니까 여기 있는 거 가지고 해주면 맞은 걸 해줘. 자동으로 그게, 그렇게 채점이 되게끔 돼 있어. 근데 우리 단기대여금 미수금 상품금 해줄 거예요? 안 해줄 거예요? 그 영, 영, 영. 바꿔주시고 됐을까요? 그리고 무슨 반영? 결산 반영 누르면, 누르면 판매비와 관리비에, 판매비와 관리비에 무슨 상각에 자동으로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그지? 음, 반영이 됐고 맨 마지막에 왼쪽 상단에 무슨 추가? 전표 추가. 예, 일반 전표 추가하시겠습니까? 예 하시고, 예, 결산 자료 입력창을 닫고 일반 전표에 십이월 삼십일에 가셔서 조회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결차계대로 나오는 게 무슨 결산? 자동 결산이고 맨 마지막에 그지? 판매비와 관리비다 보니까 맨 마지막에 자동 결산 해줬네. 그지? 됐나요? 이렇게 나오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음, 구십사 일 기출문제 결산전표가 다 끝났고요.